가보자. 새벽 네 시 오십 분. 일단 공항까지 하바이스트 타야 돼. 바로 끊으면 된다니까. 이스탄불 왔을 때 내렸던데.
졸라 좁네 씨. 스산하네 스산해 이거.
얘네들은 잠이 없어. 이봐. 머리가 삼십 초 만에 말라서 좋아. 하여튼 여기서 공항 가는 건 한 삼십 분, 삼십오 분, 삼십오 분 간격으로 하나씩 있더라고.
마지막 음악 소리겠네.
새벽 다섯 시 원래 기도 타임이잖아.
<laughs> 아, 하바이스트.
처음에 유심 샀던데 씨. Inside the bus? Really? Okay.
내가
Okay, okay, okay. Two? 한 명 있네, 한 명. 원래 예상 시간이 한 시간 반인데 새벽이라고 해서 새벽이라서 한 시간도 안 걸리네.
택시다 택시.
택시다, 진짜 택시. 공항이다, 공항. 오랜만에. 이거 못 들어가게 해놨어? 공항 밖에서부터 티켓을 검사하네. 공항. 이스탄불 공항이 새로 지어서 좋다 하더라고. 여기는 역시 들어갈 때부터 security check하네. Turkish Airline 어디지?
박스.
Where are you going?
Malta?
Malta.
어허.
Kore gidiyoruz değil mi her yere? Kore Avrupa'ya gider değil mi?
우리나라 여권의 파워를 모르는 거구나, 애들이 아직. 나가는 거라서 역시 아무것도 안 물어보네. 간다. 잘 있어라, 터키야. 역시 항상 오래 걸리네. 뭔가 문제 있게 생겼나? 왜 안 나오지? 중국인처럼 생겨서 오래 걸리는 거라니까.
아니 씨 앞에 사람들.
새끼 귀찮게 컴퓨터 켜달라고 씨. 별걸 다 요구하네 씨 새끼들.
공항 큼직하게 잘 돼 있네. 의외로 사람 많아.
으이.
말보로 왜 이렇게 비싸냐? 이게 알고 보니까 싼 게 있다.
음.
아침이나 때려줘.
날씨가 예술이네. 자꾸 한국 뭐 뭐 뭐 내가 봤을 때 한국 뭐 비자나 이런 거 따로 필요 없냐 이거 물어보는 것 같은데.
응. 직원들 아직 잘 모르네.
한국 몰타 들어갈 수 있냐 이거?
응, 응. 뉘앙스가 그 뉘앙스네.
그지? 대한민국을 몰라보나.
그 뉘앙스가 한국인 가도 돼? 약간 이런.
어, 그러니까 야, 한국인 가더라.
그럼 옆에 있는 애가 어 된다 된다.
<laughs> 음. <laughs> 같은 비행기.
어우, 쌀쌀해.
여기는 왜 항상 그렇지?
어우, 쌀쌀해.
아, thank you. Hello.
Good morning, welcome aboard.
다리도 넓다 앞에. 몰타에 도착을 했다.
Sayın yolcularımız, uçağımız henüz.
영화에서나 보던 전용, 전용기다. 이게 경비행기가 경비행기가 아닌 전용기.
진짜 전용기지.
Thank you, have a good day. 이런 비행기는 처음 타본다. 처음 본다. 나도. Malta International Airport. 잠깐만요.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얘네 얘네들은 터키로 짝퉁 여행 갔다 와도 되겠다. 짝퉁 살 거 좀 사고. 그래도 왠지 다 사온 것 같은데. 루이비통부터 프라다. 아, 이유랑 쉥겐 시민들은 여기고.
절로 바로 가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다 절로 가고.
아, 유럽연합에 처음 겪어본다.
어.
이거 입국 심사할 때 리스트를 얘네들이 확인하면서 어디 갔다 왔는지 물어보고 터키 있었다고 하고 South Korea에 그 전에 있었다고 하니까 아까 다른 애한테 South Korea 되냐 물어보고 오케이 된다.
응. 그렇지.
그러니까 리스트에 있는 나라들은 확실히 그냥 패스네.
그냥 딱 통과.
뭐 왜 왔는지 뭔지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오케이.
응. 그리고 나는 네가 앞에서 다 물어봐서 네 친구지?
그렇지.
오케이 해서 그냥 아무것도 안 물어봤어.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아, 나랑 같이 왔냐 물어보더라. 어. 국뽕이 또 살 올라 하는데. 진짜 작다 공항. 귀엽다. 씨, 제주도보다 작아.
응. 야, 이거 진짜 버스 정류장이다.
짐 나오는 것도 진짜 귀엽게 나오네. 저기 있다. 누가 봐도 내 짐. 진짜 빨리 나오네. 공항이 작으니까. Oh yes.
마약 검사한다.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
우리 우리 라메스프 다 뺏긴다.
얘는 무슨 귀여워. 공항 나오면 여기 교통카드 살 수 있는 데 있는데 옵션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애매하네. 일단은 seven days 거 무제한으로 타는 거 이십일 유로, 삼만 원 정도 하는 건데. So can we get two twenty-one euro ticket, please? It's for seven days, right? 우와. 택시인데 에, 벤츠 S 시리즈네. 우와, 새끼 마. 타야 될 버스가 왔다. 엑스 쓰리. 뒤로 타면 안 되나? 서울처럼.
자,
건물들이 뭐랄까, 처음 보는 느낌의 건물들이.
색깔이 다 똑같아서 이렇더라.
비카라 Primary School. 시끌시끌하네요, 그지? 어, 숙소. 어, 좁아.
난 저랑 못 나오는데?
일주일 동안 에어비앤비 예약했어. 어, 여기가 주방인 것 같은데? 아기자기하네, 그지?
좋네.
있을 거 다 있지 않을까? 오, nice. 에어비앤비가 이게 좋지. 근데 결국 우리밖에 없겠다, 그지?
응.
여기다.
열어주세요.
어, 또는데?
이렇게? 좋나?
뭐야?
어우 씨.
아,
장부터 봐보자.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썩었나?
뭐 써야 되냐? 퍼먹는 거 있잖아.
어.
그게 낫지 않나?
얘네가 낫지. 하씨.
이게 고추 쓰던 건가?
새로 줬는 건데. 물도 한 개 좋네, 빵이랑.
아니, 잡 파스타, 잡 파스타. 뭘 해야 되냐?
아, 맛있겠네.
거기서 맛없으면 이제 라면 넣으면 돼. 아, 진짜 계속 welcome drink 먹으라 하는데 먹어야 돼.
아, 맞다. 아, 맛있어.
맛있잖아.
음. 밥에 올려 먹고 싶다.
우리가 먹지.
안 가져갔네, 그지? 아까 반 잘라 먹었.
어.
고기나 먹자.
요리 유튜버.
요리 유튜브 찍어. 라스타고 라스타. 반딧불이 친구들 같은 불은 좀 있네.
이거 없나? 이런 게 켜져야 될 텐데.
우선 그래도 좀 시원하네. 아, 달 밝다.
불을? 우리 엄마 마리아 좋아하는.
씨발 더워서 불 끄고 있는 게 말이 되냐고 지금. <laughs>
아, 진짜 너무 덥다. 에어컨 없는 숙소는 절대 잡으면 안 돼.
아씨. 그 와중에 달은 예쁘네.
아, 무슨 열대, 열대야 때, 어우.